LPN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팩트만을 보도하는 아바타 아나운서 전우입니다. 지금 국회 정론관 기자회견장에서 더불어민주당 박범계 의원이 당원들의 심장을 춤추게 하겠다는 슬로건을 가지고 당대표 출마를 선언한다고 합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홍준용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네, 자랑스러운 더불어민주당의 박범계 국회의원입니다. 당원들의 심장을 춤추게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자랑스러운 민주당 전당대회 당대표 출마를 말씀드리려 이 자리에 섰습니다. 현재 더불어민주당은 기회와 위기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님의 높은 지지율과 지방선거 압승이라는 영광 뒤에 해결해야 할 숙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이 현안들을 잘 해결해 나가지 못한다면 저희를 믿고 지지해 주신 촛불혁명의 주역들은 등을 돌리실 겁니다. 현재 우리는 어떻습니까? 과연 촛불 시민의 의식 수준과 요구에 걸맞게 혁신해 가고 있습니까? 훨씬 더 커진 더불어민주당답게 훨씬 더 튼튼한 정당이 되어야 합니다. 최근 문재인 대통령만 보이고 더불어민주당은 보이지 않는다는 당원 동지들의 따끔한 지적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애정어린 충고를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당을 끊임없이 혁신하여 한국 사회의 미래를 열어가야 될 당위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현재 공직을 포함한 사회 전반에 대한 혁신은 이미 문재인 대통령께서 주도하고 계십니다. 정치권과 우리 당의 혁신은 누가 할 수 있겠습니까? 당원 여러분들과 당대표가 혼연일체가 되어서 당의 혁신을 이뤄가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5년 뒤, 10년 뒤, 아니 20년 뒤의 대한민국을 준비해야 합니다.
당원들의 직접 민주주의만이, 그 실현만이 혁신의 성공을 가능케 합니다. 이번 전당대회는 유능한 혁신가의 공정한 돌풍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제가 결코 최고라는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젊음을 바탕으로 일 잘할 유능한 혁신가라 자임하고 싶습니다. 위기 순간마다 모든 것을 제쳐놓고 저 박범계는 오로지 당을 위해 헌신해왔다고 자부합니다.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모두를 경험한 그 저의 능력을 저희 당의 발전에, 미래의 한국 사회를 위해 헌신하고 싶습니다. 당 적폐청산위원장, 당 최고위원이었던 제가 이번 전대에서 공정한 돌풍을 일으켜 보겠습니다. 저 박범계, 우리 더불어민주당을 당원들의 뜻을 모으고 미래를 제시하는 베이스 캠프로 만들겠습니다. 우리 당을 싱크탱크로 만들어서 결코 문재인 대통령님을 홀로 뛰게 하지 않겠습니다. 대통령의 국정 철학과 함께 조화를 이루고 정책 대안을 제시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함께 호흡을 맞췄던 저, 함께 개혁을 꿈꿔왔던 저 박범계가 책임자라고 생각합니다. 박범계가 더불어민주당의 당대표로 있는 한 더불어민주당에서 더 이상의 공천 갑질 시비는 없다고 자신있게 약속드립니다. 누가 가장 공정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누가 가장 공정하겠습니까? 공천을 포함한 각종 인사, 포상, 징계 등에도 전문성과 중립성 그리고 독립성을 강화해서 여러분께 인정받겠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훨씬 더 커진 더불어민주당은 우리 국민들께 무엇을 가지고 먹고 살 것인지를 제시해야 합니다. 바이오메디컬, 신재생에너지 개발, 미래교통산업 등 새로운 먹거리의 개발 육성도 우리 당이 감당해야 할 책무입니다. 저 박범계를 믿고 맡겨주십시오. 유능과 혁신의 아이콘 박범계, 공정과 정의의 아이콘 저 박범계, 진력 어린이, 전력을 다하여 진심을 다하여 우리 국민과 우리 당원들께 봉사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홍준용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LPNTV 전우입니다.